안녕하세요, 일상방어입니다. 아, 좀 텐션을 올려서 해야 되는데.
안녕하세요, 일상방어입니다.
안녕하세요, 일상방어.
너무 가식, 가식적이다.
일상방어입니다.
그냥 대충 해라.
저희가 오늘은 제 친한 친구 결혼식이 있어가지고 오랜만에 멀쩡한 모습으로 이렇게 찾아뵙게 됐습니다. 어, 오늘 가볼 곳은 부산에 위치한 아난티 힐튼의 웨딩입니다. 여기 아마 음식이 코스 요리로 나올 거라고 하던데 가서 맛있게 먹고 좀 동영상도 찍고 사진도 찍고 하고 오겠습니다. 아, 결혼 축하한다. 한마디 해라 빨리.
축하드려요. <laughs>
일상을 방어하자. 일상 방어. 안녕. 안녕.
안녕.
멀쩡한. 아난티 힐튼 지하 주차장으로 가야 되거든.
음.
날씨 좋네.
날씨가 좋아?
응. 아닌가?
소리야.
신랑 입장. 신랑 신부 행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자, 저희는 결혼식을 잘 마무리했습니다.
머리가 아니, 현우 머리 길, 현 가니까 머리가 이렇게 됐던데. <laughs> 김밥이던데.
들고 있어 봐봐.
언니 이제 술 먹고 노는 거 되겠지?
그러니까 그게 좀 더 재밌지 않겠?
응. 그렇게 하면 되지 않을까?
첫 번째 송이 로스 편채 요리는 상큼하고 시원한 맛으로 식감을 돋구기 좋았고 덜 자극적인 맛과 야채의 독특한 식감으로 어른아이 모두 좋아할 맛이었습니다.
먹어볼게요.
음, 맛있다. 두 번째 요리 전복죽입니다. 쫄깃한 전복의 식감과 고소한 참기름이 어울려 너무 맛있더라고요. 저는 이날 전복죽이 제일 맛있었습니다. 세 번째로 나온 양념 민물 장어와 인삼 리조또는 약간 생소한 느낌의 음식이었지만 장어의 달달하고 푹신한 식감과 부드러운 인삼 리조또가 만나 독특한 맛과 향을 만들어내 재미있었습니다. 중간에 나온 라즈베리 셔벳으로 개운하게 입 한번 헹궈줬고요.
뭐?
드디어 등장한 메인 요리 소고기 스테이크와 새우 요리입니다. 먼저 소고기 스테이크의 굽기는 미디움 레어 정도로 굉장히 육질이 연하고 후추향이 좋아 정말 맛있게 먹었습니다. 새우도 꽤 크고 맛있었습니다. 그리고 밥과 김치가 같이 나왔는데 은근히 잘 어울려서 든든하게 잘 먹었습니다. 잔칫날에는 잔치국수죠. 이거 생각보다 멸치다시 국물이 너무 맛있더라고요. 마지막 디저트로는 맛있어 보이는 딸기 롤케이크가 나왔습니다. 저는 한 입 먹고 방어씨에게 뺏겼는 게 아니라 양보해 주었습니다. 뒤이어 커피와 녹차 중에 하나 고를 수 있고 그렇게 모든 코스 요리는 끝이 납니다. 마지막으로 총평을 말하자면 고급 호텔에 걸맞은 분위기와 맛이다 입니다. 무엇보다 피로연 자리가 프라이빗해서 좋았고요.
네.
축하해.
원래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유, 내 결혼은 안 해. 오늘 꽃도 주고 되게 좋다.
어, 그 아예 다 해나니까 디귿자로 이렇게 안에.
여기 오른쪽에 있다 했나? 음.
어, 배가 엄청 불러요.
불러.
장판 그냥 기본으로 하시면 되고 제가 얘기했던 큰 부분 있잖아요.
배가 좀 나온 방어씨.
싱크대, 기역자 그, 그거 다 아니요, 아니요. 사장님 그렇게까지 해주실 필요 없고요. 도배장판 그냥 기본으로 하시면 되고 제가 얘기했던
이제 집에 가려고 합니다. 같네요. 어, 소수 결혼식이 좀 어떨까 하는 생각이 많았는데 생각보다 너무 괜찮은 것 같아요. 특히 코스 요리도 괜찮고, 그리고 하객과 이렇게 신부, 신랑이 좀 가깝게 만나서 인사를 한다는 느낌이 많이 들었습니다. 하여튼 되게 프라이빗해서 좋은 결혼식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네. 네.
가.
안녕.
뽀뽀. 가.
안녕.
음. 결혼식을 갔다가 바로 지금 축구 한일전이 있어가지고 친한 형님 가게에서 축구 보러 왔습니다. 대구 뭉티기 여기 진짜 맛있어요.
저도 못 깜깜해.
야, 색깔 좋다.
왜냐면 어 많이
색깔 좋다.
그러니까 내가 말했잖아. 합이 맞는 게 아니라 합이 맞다. 그러니까 합이 합이란 얘기 안 했어. 합이 맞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불협합. 아, 좋았다. 너무 좋았다. 너무 좋았다. 너무 좋았다. 분명 제발.
셌네.
오, let's go.
사랑은
사랑은 한 오십 대부터 사랑하는 거야.
아직 결혼 안 하셨지?
삼, 사십 대는 연애하는 거지. 사랑하면 싸우면 안 되거든. 만났을 때 싸움이 생기면 사랑이 아니야. 근데 얘네는 심지어 핸드폰 보면서도 싸운다잖아.
나 저희 안
막 너가 뭐라 싸워? 밥상머리 앞에서 싸운다면서.
밥 먹을 때 런닝맨 그 밥 봐.
꿀잼이네.
너무 재밌지 않아?
너무 재밌지? 근데 오빠 얼굴보다 런닝맨 재밌지.
와. 근데 옮겨 옮겨 재밌긴 한데.
옹기 얼굴이 제일 재밌지.
아, 옹기 오빠 얼굴은
사실 그게 좀 재밌긴 해.
어, 살도 빼야지.
야, 근데 야, 그 소방관 사진 자꾸 그 카톡이나 프사에 올리지 말고.
형!
살짝 가라 임마.
야! 중요한 건 우리는 행복해.
행복하지.
왜냐면 현이하고 나하고 성격이 맞아가지고.
약간 진짜 계속 처음부터 끝까지 행복한.
당신 알지? 여기 올 때마다.
어쩔 수 없니 언니 언니 보고.
어, 그래도 웅교가 이제.
와, 근데 웅교 키 크다.
웅교 지식이 늘었네.
서서 아무 말도 안 해. 완벽한 나한테 나.
근데 서가 석회 안 하노? <laughs> 서가 주인공이 안 나오는데.
없는 생일 파티.
알아서 오면 돼.
축하합니다. 당신의 생일 축하합니다.
A few moments later.
왜 여잔데?
아이씨.
헤어졌나? 진짜 헤어졌나?
헤어지자 말해요.
아니.
술 먹고 헤어진 거가 그냥.
이런 얘기 안 하고 싶다.
진짜 헤어졌다고?
뭐 취조하는 거야?
어.
추적 육십 분 수준인데 지금.
다큐멘터리 삼 일이네.
저희 이제 삼차를 가는 길입니다.
안녕하세요.
나도 가요.
안녕하세요. 예? 형도 가십니까? 안녕하세요.
<laughs> Oh yeah! Oh yeah!
우석이 안 보이는데.
아니, 아니 세로 지를 순 없잖아.
I know you told your friend you're not okay. And tell me what's wrong and why you never said you felt that way.
음, 괜찮네요. 깜짝 놀랐네. 일로 와, 병신아.
Guess you're trying to stay strong and fake a smile until I look away. But I've known you too long, it hurts to watch your blue eyes fade to gray as you fade away.
깨. 그거 없다.
As you fade away.
자자.
잡시다.
응.
자.